제대로 된 연주법이 아닐지라도 음만 짚어내면 연주가 가능하다.
원래는 이거 활이 있어야 되는데 활로.
네.
그래서 지금 음을 저렇게 짚는다는 게.
그날 오후
맞추시니까 대단하네요.
아저씨의 악기 재능에 덕보는 사람은 따로 있었으니 바로 마을 주민들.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맞아. 즉석에서.
마을 곳곳 연주 순방 다니는 아저씨 덕에 음악회 따로 갈 필요가 없다고.
반주가 필요가 없어요.
왜요?
네? 뭐 직접 저렇게 그냥 뭐 악보도 안 보고 잘하시니까.
365일 중에서 얼추 일일 때만 빠지고 매일 하니까 수시로 듣죠.
하루도 거르지 않고 연주 순방하는 아저씨. 가는 곳마다 노래 한 판 벌어지고
두 번 보고
연주 매력에 빠져들 수밖에 없는데.
온 마을이 그냥 예, 예.
동네 분위기 좋아요, 아주.
흥나잖아요.
지금 뮤직비디오예요. 아유, 젖소들도 그냥 귀가 호강하네요.
가사도 바꿨어요, 지금.
예.
예.
듣다 보면 저절로 그 매력에 반하지 않을 자가 없다.
내 노래 실력도 괜찮죠?
혼자서 악단의 역할을 다 하세요.
그렇게 날이 저물고 집에 돌아와서도 밤늦도록 악기를 손에서 내려놓을 생각을 않는 아저씨.
여러분.
근데 잘 보시네요, 이제.
낮엔 이웃들을 위해서, 지금은 혼자만을 위한 시간이다.
독학한 거로 안 믿겨요.
실력이 뭐.
재밌죠. 재밌죠. 피곤하긴. 이런 거 부를 때는 많죠. 잃어버린 사람도 생각나고.
7년 전 나이 60에 악기 사랑에 푹 빠지게 된 데는 이유가 있다. 척추암을 앓던 아내가 끝내 세상을 등지고 혼자 남겨졌던 아저씨. 아내가 떠난 뒤 몇 년을 아저씨는 살아갈 의지마저 잃은 채 보내야 했다고.
마누라 잃고 나니까 내 집이 아니더만 여기가. 무서워요, 집이 들어오는 게. 내가 일만 매달리고 가정에는 소홀히 해서 마누라를 잃었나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많이 울었지.
자책감과 허전함에 괴로웠던 시간.
연주할 수 있는 악기가 하나씩 늘어가는 것만이 살아갈 버팀목이 되어 주었다.
무슨 열심히 끼고 자고 침대에 있어도 올라가 자본 적도 없어요, 별로. 그냥 연습하다 그냥 그 자리에서 쓰러져 자게 되고.
연주를 하면서 더 이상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된 아저씨.
외롭지 않지, 이렇게 이제 외로워도 이게 달라주니까 참 좋은 거야, 이 음악이라는 게.
그 마음을 아저씨는 조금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다.
안아리 동네 분들은 이석화 씨 댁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시작은 자신을 위해서였지만 음악 때문에 이웃을 돌볼 줄 아는 넉넉한 마음을 갖게 된 아저씨. 그래서 아저씨는 오늘도 어김없이 누구든 언제든 부르면 달려가는 연주자다. 아저씨, 음악으로 다시 찾은 인생의 즐거움 앞으로도 많이 나누며 행복하세요.
평범해 보이는 영상 속 한 남자. 그런데.
아마 의사들이 보기 굉장히 드문 그런 질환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남들처럼 평범하게 걷는 게.